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우리 어, <clears throat> 구 학년들 어, 이제 화학 이 과목을 이제 배울 텐데, 여러분 이제 특히 이제 화학 이는 삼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 두 번째는 화학 결합에 대해서, 세 번째는 화학 반응들 중에 산화, 산염기, 그다음에 산화 환원에 대해서 이제 배울 텐데, 먼저 우리 물에 대해서 좀 정리해 봅시다. 이 물은요, 물만 잘 배워도 화학을 많이 배웠다. 화학을 상당 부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만 잘 배워도. 또 물이 또 굉장히 중요하고요. 물은 에이치 투 오이죠. 에이치 투 오. 이 물은요, 이 H는 원자 번호가 일 번이야. H는 일 번이고 질량수 일인 거죠. 얘는 원자 번호가 팔 번이고 질량수는 십육, 십오 점 구구. 그러니까 얘는 이 녀석이 열여섯 배야. 열여섯 배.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나? 그 대략 열여섯 배 정도라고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굉장히 큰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 얘 비금속이야. 비금속. 얘 비금속. 비금속. 얘도 비금속이야. 이제 여러분 기억을 해내야 돼. 원소, 원소 주기율표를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돼. 원소 주기율표를 기억을 하셔가지고 이 원소 주기율표상의 왼쪽은 금속이고 오른쪽은 비금속이야. 금속이 훨씬 많아. 한 백십여 종의 원소 중에서 지금 백십사 번까지가 이렇게 채워졌는데, 뭐 상당수는 뭐 이렇게 이-, 인공적으로 만든 거죠. 구십이 번 우라늄까지가 이제 구십삼 번, 구십이 번 우라늄까지만 이제 자연적인 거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고 나머지 이, 이제 인공적으로 만든 거죠. 그럼 여하간 그 중에서 비금속과 비금속이 이제 결합을 해서 물이 만들어지는 거야. 응? 그러니까 비금속과 비금속이 결합할 때에는 우리는 어떤 결합을 하게 되냐면 바로 공유 결합을 해. 공유 결합을 해. 공유 결합. 그러면 공유 결합 말고 또, 또 어떤 결합이, 결합이냐면 이온 결합이 있어. 이건 다 배웠던 건데 꼭 잊지 마세요. 이온 결합. 뭐 그 밖에 이제 뭐 금속 결합도 있고 하는데 이 두 가지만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 이온 결합은 이온과 이온의 결합이야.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Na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인데 그래서, 그래서 이 녀석들이 엔에이씨엘이 되는 건데 앞에 거는 금속이고 뒤에 거는 비금속이야. 금속과 비금속이 결합하게 되는 거는 이온 결합이야. 그럼 얘는 뭐야? 얘는 나 뭐랬지? 비금속과 비금속이 결합이 공유 결합이야. 꼭 알아둬. 꼭. 꼭. 어? 그럼 또 뭐가 있어? 여기에 H하고 F, 얘 플로린이거든. 이 결합하는 거. 얘는 에이치에프야. 에이치에프.
플로린화 수소 에이치에프, 얘도 공유결합이야. 또 있어. 씨오, 탄소 비금속, 산소 비금속, 씨오투, 얘도, 얘도 공유결합이야. 또 있어. 엔에이치 쓰리, 얘 뭐야? 얘도 비금속, 얘도 비금속, 결국 얘, 얘도 공유결합이야. 알겠어? 그래서 이런 특징을 좀 잘 아셔야 하고요. 하고, 근데 특별히 에이치 투 오는요, 보세요. 한번 주기율표상에서 요런, 요런 이제, 요런 이렇게, 어? 왜 그래? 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뭐야, 이게? 얘, 얘가, 얘가 수소잖아요, 수소. 수소고. 여기는 헬륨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 여기, 요 위치. 여기에 산소가 있는 거잖아, 산소. 어? 그러니까 이걸 왜 그러냐면 수소하고 산소가를 비교해 봤을 때 이 산소가 전자에 대한 욕심이 더 커. 얘보다 훨씬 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산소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제 수소가 이렇게 있을 때 수소도 전자를 하나 내고 산소도 전자를 하나 내는 거, 이거가 공유결합이라고 했지. 또 여기서 또 산소도 전자 하나 내고 수소 전자 하나 내는 거, 이게 공유결합이야. 그러면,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둘 중에서 얘만, 요것만 산소 거야. 이거는 수소 거야. 그지? 그러면 이 산소 입장에서는 이것만 자기 거야. 근데 이걸 하나 내서 이렇게 공유, 요걸 두 개를, 그러니까 자기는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는데 요 나머지 하나도 있어야 얘가 안정한 거거든. 그래서 공유를 하는 거야. 만약에 자기가 아쉬운 게 없으면 내 걸 내면서 상대방 거 내라고 할 이유가 없어. 아쉬운 게 없으면. 그렇죠? 내 걸 내고 상대방도 내, 내게끔 해가지고 이만큼은, 이만큼을 자기 거인 양 이렇게 해야 이 산소 입장에서 안정한 거거든. 근데 이 산소가 욕심이 많아. 욕심이 많아서 가운데에다가 요 전자쌍을 두는 게 아니라 이 가운데가 아니라 요 자기 쪽으로 이렇게 치우치게끔 전자쌍을 두기를 원해. 수소 상대적으로 힘이 약하거든. 어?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있지 않고 이렇게 치우치다 보니까 이쪽에 마이너스 전기, 이쪽에 플러스, 이쪽에 플러스, 이쪽에 마이너스 전기가 생기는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좀 잘 정리를 좀 해보세요. 어, 얘네가 아쉬운 게 있기 때문에 전자를 하나씩 내면서 전자쌍을 같이 공유하는 관계이다. 얘는 이렇게도 공유하지만 얘는 또 이렇게도, 얘 입장에선 요거 두 개 내 거, 얘 입장에선 이렇게 내 거, 이렇게 주장하는 거거든. 그지? 이게 바로 이제 공유 결합인데, 한번 여기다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보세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얘가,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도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야. 어? 그렇게 되면은 보세요. 이 물 분자, 이 물 분자, 물 분자 서로 인접해 있으면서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서로 잡아당기죠. 얘도 뭐야? 서로 잡아당길 거 아니야. 그치? 어? 보세요. 요 한 분자 내에서 이 결합, 이 결합은, 이 결합은 공유 결합이라고 해요. 공유 결합. 근데 이 분자와 분자 사이의 이 결합은 얘는 수소 결합이야. 그럼 수소 결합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수소가 있어야 돼. 수소가. 수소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부분 전하를 띠는 상태에서 수소가 있는 상태에서 부분 전하를 갖고 있어야지만 결합할 수가 있고 그래서 수소 결합이라고 하는 거죠. 어? 저 수소 결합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렇죠? 근데 선생님이 너무 좀 빨리 왔네. 빨리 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얘를 좀 그려보면 산소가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수소가 이렇게 있다고 할게, 할게. 좀 더 얘를 조금만 더 적어볼게요. 여기서 얘가 공유결합이야. 근데 이거 선이 하나잖아. 이거를 이 녀석을 얘를 얘를 단일결합 그래. 단일결합. 하나야, 하나. 하나. 얘는 얘는 다르게 표현하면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땡땡. 이렇게 한 쌍의 땡땡은 얘를 그냥 짝대기로 표현하는 거야. 그죠? 단일결합이라고 하고, 그리고 요 사이의 각도, 이 각도가 얼마냐면 얘가 백사 점 오 도야. 백사 점 오 도. 백사 점 오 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백사 점 오 도. 음, 이 얘기를 해야 되나? 여기 보면은 얘는 오죠. 이 밑에 뭐가 있어? 이 밑에. 오. 아, 이게 두 번째인데 얘가. 얘가, 얘 첫 번째는 플루오린이고요. 미안합니다. 얘가 플루오린이고 얘는 오잖아. 오. 이 밑에가 씨엘이고 얘가 황이거든. 어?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얘가 오하고 얘랑 해서 얘가 에이치 투 오잖아. 에이치 투 에스도 있어. 이렇게. 어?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얘가 백사 점 오 도거든. 얘는 그런 각도가 나오질 않아. 만약에 순서대로라면은 뭐 각도가 작아져도 한 백 도 이상 되는 얘는 각도가 이렇게 나오지 않아. 그러니까 물만 요게 S가 아니라 이게 오일 때만이 백사 점 오 도가 나오는 거야. 이 백사 점 오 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것들이 봐봐, 서로 빠짐없이 다 결합을 하잖아. 이런 것들이 요런 모양이 빠짐없이 다 결합을 하면은 요런, 요런 식의 이제, 어? 육각형의 여기 물 분자, 물 분자, 물 분자, 물 분자, 물 분자, 물 분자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 이렇게 다 결합을 해서 다 수소 결합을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여기 뭐가 생기는 거야? 여기? 빈 공간이 생겨. 빈 공간. 공간? 그러니까 물 분자들이 싹 다 결합한 상태가 뭐냐면 바로 고체 상태고, 이때가 얼음인데, 이 얼음 상태가 되면 가운데에 빈 공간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이 물 분자의 백사 점 오 도라는 각도 때문인 거야. 알겠지?
좀 이렇게 많이 좀 들어갔는데 그런 내용들을 좀 이렇게 보시고요. 얼추 이제 사 페이지에 좀 추가할 내용은 좀 된 것 같아. 어, 여러분이 이제 물분, 물의 이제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정도 선생님 물의 특징을 좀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음, 여기다 한번 정리해볼게요. 여기다. 물의 특징은 이제 첫 번째는 뭐이니? 아주 훌륭한 용매다. 용매. 훌륭한 솔벤트, 용매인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수소 결합 때문에 생기는 것인데 수소 결합으로 인해 가지고 엠피하고 비피가 높죠. 끓는 점하고 녹는 점이 높죠. 물의 특징이 엠피, melting point, 그 다음에 비피 boiling point가 높다라는 것도 이제 물의 특징인 거고, 세 번째는 어? 이게 액체에서 고체로 갈 때 부피가 증가해. 약 십 퍼센트 증가하죠. 저 우리 시윤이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이게 신기했는지 이거 가지고 컵을 많이 깨먹었어. 신기한 거야 얘는. 그래서 깨먹어서 자꾸 집어넣고 집어넣고 근데 그쵸, 하여튼 십 퍼센트 이렇게 증가한다. <clears throat> 부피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떻게 밀도는 밀도는 어, 부피가 증가하니까 오히려 밀도가 누가 더 크냐면 이 밀도를 비교하면은 고체보다 액체가 밀도가 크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겨울철에 이게, 이게 이제 만약에 이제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제 육지고 이게 바다면 아주 추운 겨울이면은 얼음이 밀도가 낮으니까 위, 위에 이제 얼음이 뜨는 거죠. 얼음이. 밑엔 그대로 이제 바다인 거고. 그러니까 얼음이 깔아앉지 않고 고체가 위에 이제 뜨게 되는 상황은 아래에 있는 수중 생태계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보호받는 거죠. 오히려 얼음이 위에 이제 하게 되는, 보호받게 된다라는 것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표면 장력이 크다. 표면 장력이 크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물의 응집력. 물 분자와 물 분자 서로 잡아당기는 힘. 응집력이 크기 때문에 식물이 뿌리를 통해서 물을 흡수해도 저 높은 꼭대기에 있는 이파리까지 이제 물이 갈 수가 있는 거지. 물의 응집력. 물론 이제 증산작용으로 잡아당기긴 하지만 물의 응집력. 이런 것들 다 이제 물 분자의 특징인데 특별히 수소 결합이기 때문에 이 결합으로 인한 것들의 이제 특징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하고 좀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이 물 분자가 이런 특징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어, 요거는 조금 이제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꼭 알았으면 좋겠는데, 성경에서, 어? 우리 성경 이제 창세기 일 장에서 대체 물을 어떻게 언급하고 있는지가 중요해. 어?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흑암, 이제 이 절에 보면은 이제 흑암 가운데 어떤 수면 위를 이제 성령께서 운행하시잖아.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지 않았을까? 어? 저 잘 모르죠. 그러니까 상상을 해보는 거죠. 지구가 이렇게 있고 이 지구 바깥쪽을 이렇게 수면층으로 이렇게 물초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바깥쪽에 이제 성령께서 이제 운행하시는 그런 모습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지. 그러니까 꼭 어떤 이제 자궁 속에 자, 그러니까 엄마의 이제 자궁이 있고 거기에 이제 그 양수가 있고 그 안에 이제 아이가 있는 것처럼 이 바깥쪽이 물인 거죠. 이 물 가운데에 하나님 뭘 내십니까? 궁창을 내셔. 궁창. 이 궁창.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궁창을 내셔. 그럼 얘는 이 궁창은 하늘이잖아요. 하늘. 하늘. 공간이야. 이 궁창 아래, 궁창 아래의 물. 얘는 궁창 위의 물. 응? 궁창 아래의 물, 궁창 위의 물로도 나눌 수가 있겠죠. 지금은 이 궁창 위의 물을 물론 여기도 여러 가지가 있어. 어, 이 그러니까 이제 노아홍수 이전에는 궁창 위에 물이 있어서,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해로운 자외선으로부터 차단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사는 이 궁, 얘는, 얘는, 얘는 하늘이잖아, 하늘. 궁창. 이 궁창의 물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 돼서 이 아래에 있는 생명체가 어떤 좀 따뜻하게 굉장히 온난하게 이제 지낼 수 있었다. 그래서 생명이 뭐 구백 세 가까이 이렇게 될 수 있었다라는 주장이 있어. 근데 반면에 아니다. 그냥 이 궁창 위의 물은 얘는 그냥 수증기다. 수증기. 지금도 수증기 있잖아요. 수증기가 하늘이 있지만 또 하늘 위에도 수증기 있잖아요. 수증기들이 같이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대기권에 있는 수증기, 그 수증기가 바로 궁창의 물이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요 앞선 주장, 요거 이렇게 요 궁창의 물이 지금 볼 수 없는 이 궁창의 물이 자외선 차단했다. 그래서 얘는 뭐 캐노피 이펙트, 이렇게 덮개 효과, 덮개 효과로 인해 가지고 이 아래에 사는 실제로 많은 이제 피조물들이 자외에서 보호가 됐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풍요롭게 식물도 잘 자라고 인간도 구백 세 살 수 있었다라는 이런 주장이 있고, 하지만 이거는 과학적이지 않다. 근거가 좀 어렵다, 뭐 없다. 물론 여기에 대한 비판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지금의 현재의 수증기다라는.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건 뭐냐면 나중에 노아홍수 때 얘가 다 쏟아져 내려오거든. 얘가 다 쏟아져 내려오고 나서 노아홍수 이후에는 수명이 구백 세에서 급격하게 감소하죠. 급격하게. 급격하게. 그래서 뭐 모세는 백이십 세 정도잖아. 그러니까 급격하게 이렇게 감소하게 되는.
그러니까 요거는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이 물에 대한 이제 언급들이 나오는데 그것들을 한번 여러분이 좀 정리해보고 거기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좀, 어, 정리하면 어떨까. 사실 이거 가지고도 이제 한 학기 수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기 어렵고, 우리가 물을 배운 김에 좀 이런 부분까지도 좀 더불어서 좀 확장을 좀 시켜놓고, 관심 있는 친구들은 관련 어떤 자료를 좀 찾아보면 좋겠고, 더 알기 원하면 선생님 찾아오면 선생님이 관련 서적을 좀 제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